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네, 어, 오늘 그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의 주인, 이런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먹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이 일을 주님께서 해석해 주시고 어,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음, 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먹는 사건이 있게 됩니다. 예, 어느 날 그 제자들이 예, 시장에서 어, 이제 밀 이삭을 잘라먹는데요. 또 다른 성경에서는 너무 굶주려서 이런 표현으로 돼 있습니다. 예, 참 너무 배가 고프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밀 이삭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잘라 먹은 거죠. 율법에서는 이렇게 이제 음, 남의 그 밭에 갔을 때 어, 밀 이삭을 낫으로 베면 그건 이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러나 이렇게 손으로 잘라서 먹는 것은 예, 이제 너무 배가 고픈 것이기 때문에 그걸 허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남의 밭에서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건 이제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안식일에 그 행위를 했다는 거죠. 안식일에 이제 추수를 한 것이고 또 탈곡을 한 것입니다. 손으로 비볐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추수와 탈곡을 이제 제자들이 한 것이 이제 걸린 것이죠. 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 바리새인들이 봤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참 바리새인들은 언제나 이렇게 감시 카메라처럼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그 잘못을 저지르나 무엇을 책, 책잡을 수 있나 이렇게 하면서 바리새인들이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다니는데요.
이게 그러, 예수님께 이렇게 따지죠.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하면서 이제 이 제자들의 잘못을 스승인 예수님에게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참 예수님의 체면이 말이 아니죠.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는데 제자들이 너무 배고파서 남의 밭에서 이렇게 밀을 이렇게 까먹은 걸 또 들키고, 바리새인들과의 좋지 않은 그런, 그런 상황 속에서 참 예수님도 이 제자들의 어떤 이런 실수 이런 것들 때문에 참 곤란한 처지가 되셨던 것 같습니다. 아, 안식일은 제자, 유대인들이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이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제사 계명을 위해서 수십 가지의 세부 조항을 만들어서 이들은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정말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딱 걸린 거죠. 이제 예, 딱 걸렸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됐을 때 예수님이 이것을 해석하고 변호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삼 절과 이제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 일을 이제 해석을 하고 계시는데요. 너무나 정말 은혜롭게, 너무나 명쾌하게, 너무나 그 바리새인들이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이렇게 해석을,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첫 번째로 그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어, 다윗의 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예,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사건인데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그 도망을 쳤죠. 근데 도망을 가면서 급히 가느라고 이제 먹을 것을 챙기지 못하고 어, 너무나 또 굶주려 있을 때 그 놋, 놉 땅에 그 제사장에게로 가서 떡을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마침 그때 일반 떡은 하나도 없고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이들이 너무 굶주리고 지친 모습을 보고 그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 일행에게 그 진설병을 주어서 이렇게 먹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상에서 어, 정말 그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떡을 다윗 일행이 먹었다는 것에 대해서 이 후대 사람들이 어떠한 그, 어, 비난이나 문제 제기를 하고 있지 않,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다윗도 어, 진설병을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그, 어, 진설병을 먹지 않았냐 하면서 그 사건을 이렇게 말씀을 하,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한 가지 예를 들고 있는데요. 민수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그 본문인데요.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안식일에 너무나 많은 노동을 하죠. 여러분, 안식일에 사람들이 곡식단을 만약에 가지고 와서 제단에 바친다고 하면 제사장들은 그것을 이제 들어서 옮겨야 되죠. 만약에 동물을 바친다면 동물을 각을 뜨고 여러 가지 참 그 노동을 해야 되죠. 제사장은 안식일을 아주 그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사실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사장을 말씀하시면서 육 절 말씀을 하시는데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내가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너희들이 그렇게 정말 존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는 성전보다 나는 더 큰 자다. 음, 이렇게 너무나 그 대담하고 담대하게 선포를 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이 성전 안에서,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자유로이 노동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처럼 성전보다 더 큰 내가 있기 때문에 나의 제자들이 내 안에서 자유롭게 안식일을 정말 누리는, 범하는 것이 합법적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은 이제 마침내 이렇게 마침표를 찍는 말씀인데요. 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너무 쉬운 말로 표현하면 안식일 그거 내가 만든 거다, 이런 말씀이죠. 안식일은 내가 만든 거다. 창조시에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을 창조하셨던 예수님께서 칠 일 만에 쉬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창조와 또 안식의 이 모든 과정에 동참하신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의 주인은 나고 그거는 내가 제정한 거고 내가 만든 거기 때문에 내 안에서 있는 사람들, 어, 정말 그 성전보다 더 큰 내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 안식일 그, 그 누리는 그 자유, 어, 그 행동하는 모든 행동들은 합법적이다, 무죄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굉장히 에, 정말 유대인들을 도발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안식일에 대하여서는 그 특별히 유대교에서는 너무나 이것이 유대교만의 그 굉장히 그 중요한 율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할례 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사법들은 그 고대 근동의 다른 종교에서도 그것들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할례나 제사나 이런 것들. 근데 어, 오직 유일하게 유대교에만 정말 특징적으로 있는 것이 바로 안식일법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법을 범하는 것을 도저히 참지 못하고 이렇게 견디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나는 성전보다 크고 내가 안식일을 만든 거다. 아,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런 정말 그 너무나 예, 그 대범하고 너무나 담대한 말씀을 하셨을 때 사실 어, 이 일 때문에 어, 예수님은 어, 이제 그, 어, 제, 그, 그 바리새인들과 또 유대인들에게 이제 그 타겟이 되는 거죠. 이제 그 죽음을 자초하시는 그러한, 예, 예, 그러한 예, 참 사건이 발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안식일에 그럼 그 예수님께서 이토록 목숨을 걸고, 예, 지키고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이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예, 무엇일까요? 십계명 중에 그 제사 계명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은 애굽의 노예 생활과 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 계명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히브리인들에게 주어진 것이죠. 이 노예로 살던 이들에게는 단 하루만이라도 쉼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노예들을 출애굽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때 이들이 애굽에서 삼백육십오 일 정말 이십사 시간 노예처럼 살던 그 삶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안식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한 그 장치로서 이 안식일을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도 주님께서 제칠 일에 이렇게 안식을 하셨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은 여섯째 날에 창조, 창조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창조한 다음에 맞은 첫날은 바로 안식일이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은 어, 원래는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해 놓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창조되어서 그 다음날 안식일을 맞는 것처럼 안식하고 하나님을 누리고 어, 정말 쉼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창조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왜 이 안식이 깨졌습니까? 어, 정말 어, 어, 죄로 인하여서, 예, 죄로 인하여서 어, 어, 이 안식이 깨지고 이 쉼을 우리가 어, 정말 누릴 수 없게 되고 이제 예, 정말 단 하루도 편안하게 살 수 없는, 정말 앞만 보고 달려야 되는 그런 인생이 된 것은 어, 죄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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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우리에게 그러한 비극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말 그 주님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를 창조하신 의도가 안식을 주시는 것이었고, 출애굽기의 그 사계명을 주신 이유도 그 정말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서, 노예의 삶에 벗어나서 안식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어, 정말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을 문자 그대로 너무나 잘 지켰지만 안식일의 그 핵심이 무엇인지 몰랐던 것이죠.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는 방법이 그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왜 그 율법을 주셨는가를 모르고 율법의 형식에만 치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진정한 쉼을 누리고 또 진정한 쉼을 베푸는 그 삶에 대해서 알지 못한 것이죠. 피상적인 신앙, 단순한 신앙, 본질을 찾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계속 이들에게 너희가 그 말씀을 읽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하면서 본문에서 세 번이나 바리새인들에게 계속 너희가 왜 이렇게 깨닫지 못하느냐, 정말 그 말씀이 안식일의 법이 주어진 것이 그저 그날을 문자 그대로 지키라고 주어진 것이냐, 정말 어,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진정한 어, 육신과 몸의 쉼을 누리는 진정한 어, 샬롬의 그 날이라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서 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할 때 이런 오류를 참으로 범할 수가 있습니다. 피상적으로 그 말씀을 정말 지키려고, 문자적으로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고, 예, 정말 그, 그 말씀의 뜻과 본질을 우리가 이렇게 찾아가면서, 예, 정말 그 말씀을 이렇게 따라가야 하는 우리의 신앙에서 우리가 그 작업들을 하지 않고 문자적, 피상적으로 단순하게만 이렇게 말씀을 대할 때 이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오류를 또 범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말 당신의 목숨을 걸고 지금 이 안식일법을 스스로 깨뜨리시고 계신 것이죠. 사실 이렇게 안식일법을 어기는 것이 이후로도 일곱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일곱 번이나 했다는 것은 이제 정말 예수님 편에서는 자폭행위이시죠. 어, 내가 정말 안식일의 법을 이렇게 지키면서 그들을 어, 분을 나게 하고 도발하는 어떤 정말 그 위험한 행동이셨는데, 이렇게 하시면서까지 주님이 정말 그들에게 알게 하시고 싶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정말 단 하루도 편히 쉴 수 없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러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이나 또 유대인들에게 알게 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일 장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를 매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 당신의 안식으로 정말 사람들을 이렇게 초대하시는데, 그 안식이 우리에게 거저 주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주님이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그것과 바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참 크나큰 안식이고 진정한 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 주님, 정말 이 안식의 본질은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리고 나나 다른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소중히 여기는 정말 그러한 안식일의 정신, 그리고 그 진정한 쉼을 주시기 위해서 죽음으로써 이 모든 일들을 맞서면서 감당하고 계신 이 주님의 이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면서 안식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정말 온전하게 받아 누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그 무거운 짐을 부과하지 마시고, 또 우리의 같이 신앙생활하는 공동체나 이웃이나 가족, 가족들에게도 그 무거운 어떤 형태로든지 무거운 짐을 부과하지 마시고 정말 안식의 초대에 다 함께 나아가도록, 이 놀라운 안식의 초대에 다 함께 나아가도록 하자는 것이 오늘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안식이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풍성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성전보다 크시다고 말씀하시고 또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이 주님의 정말 뜻을 잘 깨달아서 우리 자신을 우리가 스스로 안식에로 초대하시는 주님에게로 나아가며 또한 나뿐 아니라 남에게도 그 안식을 누리는 삶으로 초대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피상적이고 또 단순하고 본질을 찾지 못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깨닫지 못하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진정으로 깨달으며 신앙생활하고 들은 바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